안녕하세요, 얼리어뎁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저 이거 판타지아 퀘이사 저번에 예전부터 제가 경량화 작업을 하고 있었죠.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주문한 다리모 파츠가 도착을 해가지고 한 한 달 전에 도착했는데 제가 바빠가지고 이제서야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판타지아 퀘이사 이 상태, 지금 제가 그래도 많이 무게를 줄였어요. 무게를 줄인 상태가 칠 점 팔구 킬로그램입니다. 현재 칠 점 팔구 킬로그램예요. 근데 지금 제가 바꾸려고 하는 거는 이제 한 삼 개월 전에, 그러니까 작년 거의 올해 초에 주문을 했어요. 올해 초에 주문을 했고, 파츠가 이제 세 가지죠. 제가 이제 무게 줄일 수 있을 만한 파츠는 여기 핸들하고 스템, 핸들바하고 스템, 그리고 시트, 시트 포스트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부품이 제가 이제 주문한 다리모 제품이 와가지고 제가 지금 이걸 바꿔보려고 해요. <clears throat> 지금 이게 세 가지 파츠, 네, 이렇게 세 가지 파츠가 도착했습니다. 초경량 파츠 브랜드죠. 다리모입니다. 다리모. 지금 제가 이건 뜯어봤는데 <clears throat> 얘가 이제 다리모 카본 스템이에요. 되게 비쌉니다. 스템 하나가 육십이만 원이에요. 그리고 얘가 백 밀리미터에 마이너스 이십오 도짜리를 제가 주문을 했어요. 십칠, 십칠 도짜리랑 이십오 도짜리를 주문을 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얘가 십칠 도짜리 백 밀리미터에 십칠 도짜리 스템이 있고요. 얘가 이제 백 밀리미터에 십칠 도짜리 스템입니다. 그리고 얘는 백 밀리미터에 이십오 도짜리예요. 많이 꺾여졌죠? 원래 산악자전거는 팍 꺾어야죠. 그래야 이렇게 팍 꺾어야 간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악자전거는 원래 이렇게 핸들을 낮게 타셔야 잘 타실 수 있습니다. 공격적으로 타야 돼요. 그래서 얘만 지금 뜯어봤어요. 지금 핸들과 스템이 육십이만 원. <clears throat> 무게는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그리고 핸들바, 핸들바는 칠백사십짜리. 지금 저기에 판타지아 퀘이사에 껴져 있는 핸들바는 에프에스에이 거고 길이가 칠백이십 밀리미터짜리예요. 좀 짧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칠백사십 밀리미터짜리, 칠백사십 밀리미터짜리랑 칠백육십 밀리미터짜리를 주문을 했는데 칠백육십 밀리미터짜리도 있어요. 칠백육십 밀리미터짜리도 있는데 에이, 이건 칠백육십 밀리미터짜리, 칠백육십 밀리미터짜리는 너무 클 것 같고, 얘 이제 칠백사십 밀리미터짜리 장착해 보려고 합니다. 칠백사십 밀리미터도 얘보다 길어요. 지금 얘가 칠백이십 밀리미터니까 예, 지금 핸들바가 더 길죠. 지금 기존 것보다. 아, 칠백사십 밀리미터짜리인데도 더 길어요. 얘는 칠백, 칠백이십짜리 같습니다. 이제 기존에 껴져 있는 거, 이거는 칠백이십 밀리미터짜리 같고, 이제 칠백사십 밀리미터짜리, 칠백사십 밀리미터 핸들바 얘도 비쌉니다. 삼십오만 원이에요. 파츠가 가볍긴 한데 꽤 비쌉니다. 그리고 다리모 시트 포스트 초경량, 지금 현존하는 시트 포스트 중에 가장 가벼운 시트 포스트입니다. 삼십 점 구 밀리미터, 지금 삼십 점 구 밀리미터에 삼백오십 기준으로 얘는 여기 실측 무게가 달려있어요. 팔십사 점 팔 그램입니다. 이거 재보니까 거의 정확하더라고요. 실측이 팔십사 그램이에요. 시트 포스트가 뭐 백 그램도 안 나갑니다. 말도 안 되는 무게죠. 가격은 얘도 꽤 비쌉니다. 사십칠만 원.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만 해도 얼마야? 거의 백오십만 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백오십만 원까지는 안 되고 백사십만 원? 그 정도 되겠네요. 네, 이렇게 파츠가 와가지고 여기다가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이제 퀘이사에다가 무게를 더 줄여보려고 해요. 제 목표는 얘를 거의 칠 킬로그램 초반대까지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어, 안장 교체하려고 시트 포스트 탈거했습니다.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거는 리치 슈퍼로직이에요. 리치 카본 시트 포스트입니다. 얘도 상당히 가벼운 제품이에요. 슈퍼로직 들어간 거는 리치 제품 중에 가장 가벼운 라인업입니다. 이것도 꽤 가벼워요. 꽤 가벼운데 이렇게 들어보면 오이구야, 다리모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다리모는 되게 특이한 게 시트 포스트가 현존하는 시트 포스트 중에 가장 가벼워요. 근데 얘는 이 카본 실로 고정하는 거예요. 되게 특이한 방식입니다. 이 카본 실로 저 안장을 고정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이 카본 섬유에 실이 들어있습니다. 이걸로 이 안장 레일에다 이렇게 감아가지고 이렇게 고정하는 거예요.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근데 무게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실측 무게가 제일 중요하죠. 실측 무게가 제일 중요한데 리치 슈퍼로직 무게는 어, 이거 뒤, 뒤에가 떠가지고 닿으면 안 되는데, 네. 어, 닿진 않네요. 닿진 않습니다. 지금 바닥에 닿진 않아요. 얘가 실측 무게가 백팔십이 그램입니다. 슈퍼로직 시트 포스트 그래도 가벼운 편이에요. 근데 여, 여기 머리 부분이 되게 무거워요. 머리 부분이 무겁네요. 머리 부분이 이쪽 머리 부분이 무거워가지고 얘가 좀 무게가 좀 나갑니다. 얘가 땅에 안 닿나? 네, 땅에 안 닿았어요. 땅에 안 닿는데 실측 무게는 백팔십이 그램입니다. 얘가 슈퍼로직 백팔십이 그램. 그리고 다리모, 다리모, 다리모 시트 포스트 종이, 종이, 종이 떼야 되는데 종이 안 떼고 재, 재보겠습니다. 돌아가네. 하이.
야, 얘가 돌아가가지고, 어, 얘는 고정인가 봐요. 얘는 고정이네? 안 움직이네. 얘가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칠십칠 그램 이것도 넣어야 되겠죠? 얘 넣고 섬유실 두 개 넣고, 뭐 얘, 얘는 뭐 무게 거의 안 나가니까 실은. 네, 팔십오 그램이네요. 어, 저, 이 종이떼기 떼면은, 종이랑 이거 끈 택 떼면 팔십, 얘가 얘네가 써놓은 게 아까 몇 그램이었죠? 팔십사 점 팔. 종이떼기 떼고 이거 떼면 팔십사 점 팔, 팔십사 점 팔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팔십오 그램이에요. 와, 가볍네요. 가벼워. 확실히 백 그램 줄어듭니다. 얘랑 얘랑. 시트 포스트 하나 교체로 백 그램이 줄어들어요. 이건 뭐 어마어마한 무게 차이입니다. 이야, 이 카본 두께가, 이야, 진짜 얇습니다. 얇기는 해요. 아, 이게 잘, 와, 카본 두께가 이렇게 얇습니다. 야, 이거, 이거 쪼이면 바삭 부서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이거 와, 진짜 얇아요. 두께가 와, 살벌하게 얇습니다. 뭐 그러니까 가볍겠죠. 여기도 야, 엄청나게 얇습니다. 카본 두께가, 시트 포스트 두께가 엄청나게 얇아요. 와, 이거에 비하면 뭐 얘는, 어, 얘는 리치 거는 두꺼워요, 생각보다. 와, 얘는 꽤 두껍죠. 어, 꽤 두껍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무게가 무거운데, 야, 얘는 진짜 진짜 저기다 놓고 빡 조이면 그냥 바삭 부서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이거 야, 경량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초경량 부품이 좋은 게 아닙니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절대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예, made handmade 스페인에서 만들어지는 브랜드고 삼십 점 구에 삼백오십짜리 시트 포스트입니다. 예, 안장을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야, 다리모 시트 포스트 방식이 뭐 무게를 뭐 최소화하려고 만든 거긴 한데, 야, 이렇게 카본 실로 이렇게 레일을 고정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거를 조이면 이 카본 실이, 이 역, 레일을 엮어 놓은 카본 실이 얘를 밑으로 잡아 당기겠죠? 그러면서 얘가 이제 고정이 되는 방식이에요. 근데 와, 이게 버틸까요? <laughs> 한번 뭐 안 타봐서 저도 모르겠는데, 야, 이 얇은 카본 실로 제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인데 이게 버틸까요? 이게 와, 솔직히 좀 불안하긴 합니다. 야, 아직 안 타봐서 뭐 저도 모르겠는데, 야, 이걸 이게, 이게 참 과연 버틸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하긴 한데, 일단은 가볍긴 합니다. 가볍긴 해요. 그리고 방식이 되게 특이합니다. 이렇게 카본 실로 묶는 방식이에요. 네, 일단 장착해 보겠습니다. 일단 달았으니까 장착해 보겠습니다.
어, 다리모 시트 포스트 장착했는데, 아씨, 이거 불안해서 이거 몸무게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절대 못할 것 같습니다. 저도 솔직히 와, 이렇게 고정되면은 저도 솔직히 불안해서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얘네 회사에서 인증이 됐다고 하니까 이렇게 세팅을 하기는 하는데 이렇게 루프로 묶입니다. 이게 카본 줄로 묶이는 거예요. 카본으로 이렇게 레일을 묶고 여기서 볼트로 조이면 얘가 이제 밑으로 당겨지잖아요. 그 당기는 텐션으로 이 안장을 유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하, 저 카본 줄이 안 끊어질까요? 와, 이 얇은, 이 얇은 카본 섬유의 끈이 안 끊어지고 버틸 수 있다는 게 참 용합니다. 근데 저도 솔직히 막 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량 자전거는 막 타는 자전거는 아닙니다. 그냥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만드는 거지. 솔직히 이거는 저도 솔직히 조금 불안하긴 하네요. 너무 가벼운 시트 포스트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자전거 무게를 최대한 줄여서 세팅을 해보는 게 목적이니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바하고 스템 바꿔봅니다. 핸들바하고 이 핸들바하고 스템이 엄청 무거워요. 이 스템도 엄청 무겁고 이 핸들바도 엄청 무거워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리모로 바꾸면 아마 엄청 무게가 많이 빠질 것 같습니다. 이걸로 이제 교체해 보겠습니다. 어, 핸들이랑 스템 분리했습니다. 얘가 일체형 스템이어 가지고 이제 일반 스템으로 바꾸려면 헤드셋을 바꿔야 돼요. 지금 헤드셋을 이걸로 바꿔야 됩니다. 음, 일반 이 일체형 이걸 안 쓰려면은 이걸로 바꿔야 되더라고요. 이제 얘가 이제 안 맞으니까. 그래서 근데 이것도 구하기 힘들어 가지고 이것도 좀 오래 걸렸습니다. 이거 이 부품 구하는데, 헤드셋 구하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 지금 저기 부분을 지금 헤드셋 부분을 지금 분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분리하고 이제 저 다리모 스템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어, 지금 두 개 다 탈거했습니다. 핸들바 스템 탈거했어요. 핸들바 스템 탈거했고 무게 달아볼게요. 기존 순정 스템이 백구십 그램입니다. 에프에스아이 순정 스템이 백구십이에요. 얘가 백구십 무겁네요. 백구십. 근데 이렇게 엄청 큰 벽돌같이 생겼는데, 야, 이 뭉치, 벽돌 뭉치가 생겼는데 저는 막 엄청 무거울 줄 알았더니 그래도 엄청 무겁진 않네요. 백구십 그램입니다. 얘가 백구십 그램이고 핸들바 기존 이거 에프에스아이 핸들바 칠백짜리네요. 엄청 짧은 게 들어가 있네. 얘는 백팔십팔입니다. 무게가 네, 백팔십팔. 아, 실측 무게 백팔십팔입니다. 백구십에 백팔십팔. 그리고 다리모 스템 얘는 백 밀리미터에 이십오 도짜리, 마이너스 이십오 도짜리, 이십오 도짜리고 무게는 칠십사 그램입니다. 아, 다리모 스템 가벼워요. 카본이고요. 엄청나게 비싸긴 한데 엄청 가볍습니다. 얘가 몇 그램이었죠? 칠십사? 네, 칠십사 그램. 그리고 다리모 핸들바, 얘는 칠백사십 밀리미터짜리입니다. 칠백사십 밀리미터짜리예요. 칠백사십 밀리미터짜리고 무게는 백십 그램입니다. 백십 그램 가벼워요. 백십 그램. 그리고 이 두 개를 다 올려보면 얘네 스템이랑 핸들바 무게 합치면 백팔십사 그램입니다. 핸들바하고 스템 무게가 합쳐서 백팔십사예요. 엄청나게 가볍죠. 백팔십사. 그리고 얘네는 이거 하나만 백팔십팔. 얘는 핸들바 하나가 저 스템 핸들바 합친 것보다 더 무겁습니다. 다리모. 그리고 얘네 두 개를 올리면 무게가 삼백칠십팔이에요. 삼백칠십팔. 거의 이백 그램 정도 줄어들 것 같습니다. 이백 그램까지는 아니고 한 백구십 그램 정도 무게가 경량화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걸로 바꿔서 장착해 보겠습니다. 아, 다리모 스템 핸들바 장착했습니다. 장착했고 이제 브레이크 선작업 해야 되는데 브레이크 선작업을 어떻게 해야 제일 깔끔하게 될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지금 마이너스 이십오 도짜리. 남자는 이십오 도짜리 써줘야죠. 막 팍 꺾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립도 더 가벼운 그립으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얘 이거 이게 엄청 가볍더라고요. 케이씨엔씨 스폰지 그립인데, 어, 얘가 end cap 포함이에요. End cap 포함하고 무게가 양쪽 십구 그램 밖에 안 나갑니다. 엄청나게 가볍죠. 이에스아이 그립인데 이에스아이도 얘도 얇은 거예요. 얘 레이스 엣지인데 얘는 지금 리모컨 때문에 자른 상태인데 얘는 지금 자른 상태고 end cap도 포함 아닌데 삼십팔 그램이에요. 얘가 다 포함하면은 제가 저번에 쟀을 때 한 오십 그램 정도 나갑니다. 얘가 end cap 포함하고 이거 안 잘라진 걸로 했을 때 한 오십 그램, 오십육 그램인가 그 정도 나갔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케이씨엔씨 거 이 스폰지 그립은 end cap 포함 십구 그램입니다. 여기서도 무게를 많이 줄일 수 있죠. 꽤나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한 삼십 그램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걸로 장착해 보겠습니다. 아, 작업이 끝났습니다. 다리모 스템으로 바꿨어요. 다리모 스템으로 바꾸고 head cap은 없어서 초경량 튠 head cap으로 장착했습니다. 빨간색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빨간색이 없어가지고 그냥 좀 안 튀는 파란색으로 했어요. 그리고 스템이랑 핸들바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립도 더 가벼운 그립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뭐 무선 구동계 들어있고, 지금 이제 판타지아 케이사에서 제 목표는 칠 킬로그램 초반까지 줄이는 건데 이제 휠을 바꾸지 않으면 무게는 더 이상 줄일 데가 없습니다. 안장도 솔직히 불안해서 못하죠 이거. 막상 탈 때는 이 안장으로 타면 안 되고 그냥 그 있잖아요, 가죽으로 되어 있는 뭐 한 백이십 그램대의 안장으로 바꿔서 타야 됩니다. 이거는 그냥 무게를 측정하기 위해서 그냥 초경량으로 달아놓은 거고, 진짜 밖에서 실주행하려면 이걸로는 안 돼요. 이거는 엉덩이도 아프고 산에서 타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안장입니다. 네, 그래서 얘는 그냥 무게를 측정하기 위해서 달아놓은 거고, 지금 휠이 지금 디티 천이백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보다 더 가벼운 바이커헤드 거 뭐 바이터보로, 뭐 바이터보라든지 아니면은 뭐, 뭐 뭐지 뭐 식스티 뭐 나인틴 있어요. 그거 제일 가벼운 거 천백십구 그램짜리 wheelset으로 바꾸면 그게 이제 더 이상 무게를 줄일 수 없을 때까지 간 거예요. 어, 그리고 chainring, 이거 chainring chainring 앱솔루트 블랙 거 chainring으로 바꾸면 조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앱솔루트 블랙 chainring으로 바꾸면 무게가 조금 더 줄어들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상태, 이 상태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제일 중요한 실측 무게 들어갑니다. 실측 무게 칠 점 오칠 킬로그램입니다. 칠 점 오칠 킬로그램예요. 저 이거 지금 파츠 바꾸기 전에 무게가 제가 알기로는 칠 점 구 킬로그램? 제가 처음에 달았을 때 칠 점 구 킬로그램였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칠 점 구 킬로그램인데 거의 삼백 그램 이상, 사백 그램? 거의 사백 그램 빠진 것 같네요. 칠 점 오 킬로그램까지 무게가 줄어들었습니다. 칠 점 오 킬로그램예요. 여기다가 이제 휠을 제일 가벼운 휠로 바꾸면 칠 킬로그램 초반까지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디티 천이백 wheelset이 무게가 거의 천오백 그램 정도 되거든요. 천오백 그램 정도 돼요. 천오백 그램 정도 되고, 여기다가 이제 제일 가벼운 천이백 그램대 정도 휠만 껴도 무게가 칠 점 이 킬로그램대까지는 내려갈 것 같아요. 칠 점 이 킬로그램고 이제 여기다가 뭐 페달 달고 물통 케이지 달고 액세서리 달면은 무게가 조금 늘어나겠죠. 무게가 조금 늘어나면 안장도 바꿔야 되고, 어차피 저 안장으로는 못합니다. 저 안장으로는 못하고 안장 바꾸고 여기다가 어, 물통 케이지랑 뭐 액세서리 달고 뭐 가민 마운트 뭐 이런 거 달면, 아, 휠을 바꿨을 때 이것저것 달면 한 천 칠 점 육 킬로그램 정도? 칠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나올 것 같네요. 칠 점 육 킬로그램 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은 지금 페달 장착하기 전이에요. 페달 장착하기 전이고 무게는 칠 점 오칠 킬로그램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이제 이제 다음에 바꿀 거는 휠이에요. 휠도 바꿔보고 싶은데 요즘에 재고도 없고 해가지고 일단은 여기까지 무게를 줄여봤습니다. 칠 점 오 킬로그램, 칠 점 오칠 킬로그램입니다. 판타지아 케이사 아마 전국적으로 제일 가벼운 산악자전거일 것 같아요. 칠 점 오칠 킬로그램가 네, 제일 가벼운 산악자전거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뭐 여기서 마치고요. 경량화 이렇게 타시면 안 됩니다. 자전거 망가져요. 몸무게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절대 타시면 안 되고, 그냥 몸무게 가벼운 분, 가벼우신 분들이 도로 위주로 타신다고 생각하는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칠십 킬로그램 이하, 칠십 킬로그램 이하 몸무게 나가시는 분들은 타, 도로, 어, 산은 조금 무리가 있고 도로 타시는 자전거 세팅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산도 타셔도 상관은 없는데 웬만하면 좀 이렇게 초경량 부품 말고 그냥 적당히 경량 부품을 사용해서 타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은 아마 휠이 오면 휠을 바꿔 보겠죠? 휠을 바꾸고 아예 칠 킬로미터 초반대까지 자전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